가원이 아침 독서하네, 차 안에서. 가원이 그거 볼 거야? 어? 엄마랑 같이 볼까? 맘마 주세요. 이거 같이 볼까, 엄마랑? 그래, 같이 보자.
맘마.
맘마. 맘마. 맘마 주세요. 자, 요거 가원이가 떼봐. 이거 떼보자. 여기 있는 거 떼보자. 응. 아, 요거 좀, 아이고, 세게 껴져 있네. 자, 햄버거, 케이크, 밥, 삼각김밥. 응. 이거 케이크도 빼야지. 요거 케이크도 빼야지. 응. 와, 넘겨볼까? 와, 기린한테 맘마 줄까? 아, 벌려보자. 아, <gasps> 맘마 줄 거야. 냠냠냠냠냠냠. 어이, 맛있다. 자, 여기 케이크랑 햄버거도 있어. 강아지한테는 햄버거 주자. 강아지는 햄버거. 햄버거. 요거 햄버거야. 아, 그거는 케이크. 케이크 줄 거야? 엄냠냠냠냠냠냠냠. 엄냠냠냠냠냠냠냠.